자, 전달해 드릴 내용은 뭐냐면은 2024년을 뜨겁게 달군, 아마 뭐 누구나 가입하신 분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처음 보험회사가 상품을 출시한 부분이라 2대 질병에 대한 치료비를 10년간 보장하는, 보장 금액도 제일 커요. 비례 보장은 5억을 보장하죠. 자, 오늘 오전에 금감원 조사가 들어갔다 이런 소문이 들리고, 뭐 일단 사실관계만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흥국화재 2대 주요 치료비는 타사와 어떤 점이 다르고, 그리고 어떤 부분이 판매 중단될지에 대한 그런 흘러다니는 내용들은 무엇이고 설명을 짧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간이 길지는 않고요. 제가 이 2대 주요 치료비 흥국화재의 상품이 타사랑 어떤 점이 다르냐 정리된 부분을 짧게 설명드릴 거고요. 40세 남녀 보험료 유병자 기준이랑 그 다음에 건강체 기준이랑 10년 고지형 설명을 드리고 짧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A 보험사, 자, 이 흥국화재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잘 보십시오. 자, A 보험사가 이 흥국화재의 비급여까지 보장해주는 2대 주요 치료비를 유사하게 판매하려고 했으나 판매가 중단됐다, 이런 소문이 돌았어요. 근데 그 배경에는 뭐가 있냐면, 흥국화재가 판매하는 이 2대 주요 치료비나 암 주요 치료비의 비급여 보장 부분이 타사와는 다르고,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우려가 되는지 금감원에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감독 또는 뭐 사실관계 확인, 보장 축소, 뭐 절판 이런 이야기들이 들리는데, 뭐 여러분들이 제가 볼 때 며칠 좀 지켜보셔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 흥국화재를 제외한 다른 모든 보험회사들은 전혀 이슈가 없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흥국화재와 모 생명보험사와 그리고 모 손해보험사 한 3개 회사 정도가 이와 관련된 보장 부분이 좀 다른 점, 비급여에 대한 암 주요 치료비라든가 2대 질환의 비급여에 대한 치료비에 대해서 타사와 다르다는 점입니다. 타사와 무엇이 다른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체크포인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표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시고 이해가 안 될까봐 제가 하나하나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흥국화재 암 주요 치료비는요. 자, 비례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매년 300만원부터 1억 5천만원까지 10년간 15억을 보장해 주잖아요. 이해되시죠? 암이 진단된 이후에 암의 주요 치료라고 할 수 있는 수술을 하거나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거나 항암 약물 치료를 받았을 때 연간 발생한 의료비를 300만원부터 연간 1억 5천만 원까지 최대 10년간 의료비를 보장해 주잖아요. 자, 그런데 흥국화재는 타사와 다른 점이 뭐였냐면 호르몬 치료를 포함해서 보장을 해준다는 점이었어요. 그리고 타사랑 또 다른 점이 뭐냐면요. 흥국화재는 이 암 주요 치료비의 소액암 보장 부분에서 타사는 경계성 종양이나 제자리암에 대한 보장은 안 해줍니다. 흥국화재만 유일하게 갑상선암도 암 주요 치료비 보장을 해주고요. 기타 피부암도 해주고요. 경계성 종양이나 제자리암까지도 정액형에 대해서 유일하게 보장을 해주는 회사가 흥국화재였던 거예요. 제가 타사와 다른 점을 정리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흥국화재 암 주요 치료비는 이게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면서 읽어주셔야 됩니다. 자, 원래는 급여 항목도 암수술이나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만 보장을 해주는 쪽으로 판매를 했는데 회사마다 경쟁이 되면서 급여 항목은 모든 암치료비, 검사, 통원, 입원, 뭐 기타 수술, 방사선, 그러니까 모든 암치료비를 급여 항목으로 발생한 본인 부담에 대해서 연간 금액도 낮아. 300만 원부터 그 다음에 1억 5천만 원까지 기간도 늘어나갖고 10년간 보장해주는 거는 뭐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거는 모든 보험회사가 손보사도 거의 비슷한데 얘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 비급여가. 아니 왜 비급여에 대해서도 수술, 방사선 이게 이렇게 전제된 게 아니고 왜 모든 치료를 해주냐. 이거는 상당히 우려스럽다라고 금감원에서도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업계 유일 가장 넓은 보장 범위를 해주는 게 흥국화재 암 주요 치료비인데 잠시 후에 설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언제 판매 중단될지는 흥국화재도 모른다고 해요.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자, 비례형에 대해서 보장 구간이 300만 원부터 1억 5천만 원까지 최대 10년간 15억 원을 보장받을 수 있는 타사와 다른 점이 있죠. 타사는 이 비례형도 500만 원이거나 구간이 1000만 원이거나 이렇게 좀 구간이 좀 불리하게 돼 있죠. 자, 흥국화재 2대 주요 치료비, 지금 암 주요 치료비는 다 보셨어요. 자, 2대 주요 치료비도 업계 유일하게 비급여로 인한 모든 치료를 보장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타사와는 다른 점입니다. 여러분들, 자, 흥국화재 2대 질병에 대한 주요 치료비도 급여만 보상하는 메리츠와 달리 비급여에 대해서도 모든 치료 비용을 보상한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수술을 했거나 혈전용해 치료했거나 중환자실 치료했거나 이렇게 전제가 깔리잖아요. 근데 흥국화재 2대 주요 치료비는 비급여에 관련된 모든 2대 치료도 보장을 해준다라고 하니 보장의 범위가 확실히 어느 회사보다 가장 넓은 거죠. 자, 그 다음에 보장 금액도 달라요. 이 보장 금액이 100만 원부터 5천만 원입니다. 그럼 10년간 보장하면 최대 5억입니다. 그래서 보장 금액도 크고 보장 기간도 길고 보장 범위도 넓어서, 자, 이게 흥국화재만의 타사와는 다른 점인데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신 다음에 이게 절판을 한다고 하니까, 예, 그럼 비싸냐? 비싸냐? 자, 이거는, 자, 제가 절판을 여러분들에게 부추기는 게 아니고 전 상품이 다 흥국화재는 최저보험료가 10,000원입니다. 자, 10,000원으로 설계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거는 어그로도 아니야. 왜냐하면 이걸 가지고 뭐 엄청난 보험을 팔기 위해서 방송하는 목적도 아니고 타사와는 다른 점을 일단 설명을 객관적으로 드린 거고, 오늘 오전에 금감원에서 조사가 들어가서 검토해보고 이걸 계속 판매할지 축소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사실적 내용도 좀 빨리 확인해 드리는 거고, 그러면 설계를 볼 때 여러분들이 흥국화재가 이제 암주요 치료비랑 2대 주요 치료비를 좀 설계를 볼 건데 40세 여성, 자, 이거는 참고로 유병자입니다. 그러나 건강한 유병자예요. 10년 고지형이니까 건강한 유병자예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 나는 솔직히 있잖아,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 하다가 야, 이거 팔아가지고 남을까? 이런 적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식당에 갔는데 음식 다 먹었는데 5,000원 받아. 그러면 이거 이렇게 만약에 반찬 주고 공깃밥 주고 뭐 음료수 주고 이거 남을까? 이 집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하신 경험들이 있으실 텐데, 난 솔직한 얘기로 이게 이해가 잘 안 가요. 왜 이해가 안 가냐면 흥국화재가 도대체 어떤 회사인데 여러분들은 흥국화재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 솔직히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흥국화재가 도대체 어떤 회사인데 5,400원을, 갱신도 아니에요. 갱신도 아닙니다. 5,400원을 받아가지고 곱하기 10을 하시면 이게 5억이거든? 어떻게 이거를 5억을 보장해주냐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지금 미친 듯이 판매가 되고 있는 거예요. 절대 주의사항은 뭐냐면 불필요한 특약까지 집어넣어서 10만원, 20만원 이렇게 하지 말고, 최저보험료가 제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10,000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준비가 안 돼 있는, 이거는 아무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상품 구조로는 판매한 적이 없으니까. 솔직한 얘기로 뇌혈관 진단비 1,000만 원만 넣어도 5,000원 이상 나와요. 5,000원보다 더 나와. 허혈성 진단비 1,000만 원만 넣어도 5,000원보다 더 나와요. 난 솔직히 이게 보장이 되든 보장이 안 되든 그거는 나도 솔직한 얘기로 뭐 미래에 일어날 일이니까 모르겠고, 뭐 타사보다 좋고 타사보다 나쁘고도 잘 모르겠고, 이거는 뭐 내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는 게 중요한 건 아니고, 난 이 보험료의 산출이 이해가 잘 안 가긴 해요. 그죠? 예, 왜냐면 흥국화재만 그런 보장 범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형평성의 문제에서 아마 민원이 들어갔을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런 상품 구조로 삼성이나 현대나 메리츠가 팔았으면 훨씬 많이 팔았을 거예요. 이 회사가 흥국화재이기 때문에 판매량이 크진 않았다. 이렇게 보는데, 뭐 제가 볼 때는, 자, 이게 일단은, 자, 이게 40세 여성 유병자예요. 저는 보장을 어떻게 해주겠다는 거냐면, 종합병원에서 2대 질병으로 인한 치료를 할 때 모든 치료를 해주겠다. 다른 회사는 2대 질환의 수술이나 혈전용해나 중환자실 치료로만 보상을 해주는 단점이 있지만, 흥국화재는 2대 질병으로 치료를, 모든 치료를 해주겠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게 이렇게 저렴하고 보장의 범위도 넓은 거예요. 자, 유병자인데도 불구하고 1년 이내 감액도 없고요. 자, 밑에 보시면 종합병원에서 암 치료를 받습니다. 그래서 300만 원부터 1억 5천만 원까지 10년간 15억을 보장받습니다. 자, 여기 보면 11,000원인데 이것도 뭐냐면 급여와 비급여의 모든 치료를 해준다는 거예요. 이 상품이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여름 때 비급여는 여러분 수술이나 항암 방사선만 해줬어. 항암 약물만. 지금 이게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달라진 거예요. 이게. 아셨죠, 여러분?
자, 그래서 최저보험료가 10,000원이다. 이렇게 설명 좀 긴급하게 좀 드리고요. 자, 남자 보니까요. 2대 질병 종합병원 주요 치료비가 8,100원 나옵니다. 5천만 원이 곱하기 10 하면 5억이고요. 자, 종합병원 암주요 치료비 300만 원부터 1억 5천만 원 곱하기 10 하면 15억이고요. 14,000원 나옵니다. 최저보험료는 10,000원으로 준비할 수가 있고요. 놀라지 마시고요. 자, 나는 유병자가 아니에요. 나는 건강체예요. 자, 건강체로 만약에 10년 고지형을 하면요, 보험료가 더 떨어집니다. 자, 보험료가 여러분들 3,500원으로 떨어져요. 맞죠? 종합병원에서 암이나 2대 질병의 치료를 여러분들이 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자, 이거는 모든 치료래요. 급여나 비급여나 모든 치료래요. 자, 이거를 여러분 10,000원으로 여러분 15억이랑 5억이랑 20억에 대한 위험 대비를 하는 거야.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자동차 뭐 대인 무한 종합보험이니까 뭐 대물 10억 이렇게 해가지고 연간 100만 원씩 자동차 보험료 200만 원 내는 이유 뭐냐면은 혹시라도 그 피해가 수억이 될 수도 있고 수십억이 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어떤 사고가 나로 인해서 발생할지 모르니까 연간 자동차 보험료를 1년짜리 소멸로 몇백만 원씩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는 내가 2대 질병이든 암이든 어떤 치료를 내가 종합병원에서 어떻게 받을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보험은 한도가 커야 보험인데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이 20억인데 보험료가 다 해도 10,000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저희가 이 흥국화재의 암 주요 치료비나 2대 질병 주요 치료비는 오늘 저녁에 긴급 회의를 해서 저희 설계사들 유능해요. 다 모여서 다시 한번 스터디를 좀 하고, 야, 이거는 진짜 연구를, 왜냐면 이거 그만 판다고 하니까, 이거 이제 그만 판다고 하니까 자의적이든 타의적이든 이거 연구를 좀 해야 되겠다. 이거 진짜 약관도 저희가 다 저기 다운 받아놨거든요. 내 객관적으로 볼 때 이거, 근데 제가 볼 때 보험료를 보면은 그렇게 고민할 만한 보험료는 아니다. 그래서 선가입 후 약간 이제 고민을 해보셔도, 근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진단비 1,000만 원 줄이면 될 보험료니까. 그쵸? 자, 잠깐만 홍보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대구, 경북, 뭐 대구랑 가까운 포항, 또는 뭐 대구랑 가까운 경북 전 지역 혹시 가입자분들 계시면 저희가 정닥터 3 소통방 개설했어요. 자, 여기는 이제 입장 조건이 대구, 경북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보험금 찾아주기 100억을 하고 있어요. 보장분석팀 육성하고 있거든요. 무조건 고객님이랑 만나서 상담하고 보험료 찾아주고 보상 마케팅하고 조직검사 결과지 검토해주고 실손 미지급된 보험금 찾아주고 보장분석 해가지고 보험료 줄여주고 혼합설계 해가지고 정보 매일매일 정보 전달해주고, 자, 이 지역 내에서 보통 아무리 멀어도 1시간이면 다 왔다 갔다 하죠? 대구에서 포항 가도 1시간, 대구에서 뭐 예를 들어서 경상도 어디를 가더라도 1시간 정도면 다 왔다 갔다 하죠? 자, 이거 여러분들이 이제 전국화되는 겁니다. 자, 대구, 경북, 보험소통방 개별 이 개설했으니까 이거 링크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저한테 전화번호 있죠? 나 대구에 거주한다. 나 대구의 설계사다. 나 대구의 가입자다. 나 대구의 일반 사람인데 나 매일매일 보상정보 듣고 싶고 그 설계 이런 거 발빠르게 정보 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대구, 경북 보험소통방으로 무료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방송 일단 정리하고 마칠게요. 자, 이 표를 한 번은 그래도 봐야 됩니다. 왜냐면 이거 준법 그 받은 거니까 거짓말로 표 못 만들거든요. 자, 이거 표 잠깐만 여러분들 힘드셔도 제가 해석해 드릴게요. 자, 흥국화재는 보시면은, 자, 유병자 보험이든 건강체 보험이든, 자, 우리가 보통 보장 범위예요. 지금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수술을 하거나 그 다음에 항암 방사선 치료를 하거나 항암 약물 치료를 하거나 호르몬 치료를 하거나 흥국화재는 보장을 해주지만 다른 회사는 호르몬 치료에 대해서 보장을 안 해주는 회사가 많다. 1번 체크포인트. 자, 2번. 자, 우리가 정액형 암 주요 치료비에 대해서는 보통 다른 회사는 경계성 종양이나 제자리암은 다 보상을 안 해주는데 이 정액형도 흥국화재는 갑기경제를 보장을 다 해준다. 팩트체크. 두 번째, 보장 기간이 원래 이게 상품이 처음 나왔을 때는 5년짜리였는데 지금은 10년이고, 그 다음에 일반암 기준에서도 정액형이 2천만 원 10년이니까 2억을 보장하기 때문에 확실히 여러분 지금 상품이 좋아진 건 분명하고, 자, 보장 내용 별 100개입니다. 얘 때문에 조사 들어간 거라고 생각해요. 얘 때문에 신고 들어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급여에 대해서는 모든 암치료를 보장하는 것은 뭐 그래도 뭐 참을만 한데 비급여에 대해서도 모든 암치료를 보장해 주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우리는 어떻게 지금 판매하려고 지금 하는 거냐고, 왜 흥국화재만 왜 이렇게 파냐고 라고 시샘이 나서 찔른 게 아닌가 라고 그냥 개인적 추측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처음에 판매됐을 때는 암 주요 치료비가 암 수술해야 되고 암 항암 방사선 해야 되고 암 그 보장 범위가 제한돼 있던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이게 뭐 비슷한 회사가 뭐 동땡 회사가 있어요. 동땡. 동땡 어딘지 알아요? 수호천사. <laughs> 동땡. 동땡, 동땡. 그건 또 갱신형밖에 안 팔아. 그거는 또 갱신형이야 또. 근데 이제 모든 암 치료로 이게 보장 범위가 확대가 급여 비급여가 됐기 때문에 흥국화재가 끌려갔다. 끌려갔다. 한마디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보장 금액도 300만 원부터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끌려갔다. 어? 안 되겠어. 그만 팔아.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대 질병에 대한 주요 치료비 잠깐만 여러분 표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험료가 얼마 안 하니까 정액형 암주요 치료비 유사암은 보험료가 뭐 몇백 원, 뭐 엄청 싸. 뭐 몇십 원, 몇백 원 뭐 이렇게 안 해. 뭐 설계 받아보시면요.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 2대 주요 치료비를 보시면 이거 판매한 지 이제 얼마 안 된 건데 무슨 쟁점이 있냐면, 자, 보시면 건강체든 간편이든 최저보험료는 10,000원이고, 자, 2대 질병의 주요 치료비의 보장 범위가 원래는 수술하거나 혈전용해 치료하거나 중환자실에 입원 치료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흥국화재는 모든 병원이 가능하대요. 모든 병원이. 정액형은요. 이게 비례형은 또 달라. 자, 정액형은 모든 병원이 가능하대요. 그러면서 보장 범위가 뇌혈관 질환 보장 범위와 허혈성 질환 보장 범위와 최대 보장 금액이 커요. 이게 2천만 원씩 10년이면 정액형도 여러분들 2억을 보장해 주는 거잖아. 이게 지금 보장 범위가 타사보다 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비례형을 보면 종합병원이라는 말이 들어가는데 무슨 차이가 타사랑 있냐면, 자, 너무한 거 아니냐고 라는 거예요. 왜 비급여까지도 모든 치료를 해주냐고. 다른 회사는 비급여는 안 해주고 급여만 하는데, 그 다음에 다른 회사는 모든 치료가 아니라 수술 혈전용의 중환자실인데 왜 너네만 모든 치료를 편애하냐고 왜? 라고 끌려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차이가 있어. 여러분들 비갱신형이고. 자, 일단 팔고 보장을 안 해주는 것도 나름 뭐 공감해요. 공감하는데, 아니 그거는 내가 그럴 걸 걱정해가지고 보험을 가입 안 하면 보험 가입할 게 별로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너 더러운데 넌 얼마나 더럽냐, 너 나쁜데 너 얼마나 나쁘냐의 그 차이일 뿐이지, 보험회사가 얼씨구나 보험금 잘 드릴게요가 어디 있습니까? 얘기해봐봐. 보험회사 중에 얼씨구나 아이고 우리 고객님 어떻게든 돈을 찾아드릴게요 라는 보험회사가 어디 있어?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모르고의 차이기 때문에 흥국화재가 돈을 안 주는 거 인정해. 그러면 다른 회사는 돈 잘 주냐?
안 줘. 내가 알기로는 소송 엄청 하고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너도 나쁜 놈이고 너도 나쁜 놈인데 얼마나 더 나쁜 놈이고 덜 나쁜 놈인지는 내가 겪어보면서 아는 거고, 얼마나 가입자가 똑똑하냐, 얼마나 내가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이게 잘 가입한 거지 잘못 가입한 거지 중간 점검을 할 수 있냐, 그리고 내가 어떤 사고가 났을 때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떻게 청구를 하느냐에 개인적 문제에 달린 것이지, 아니 이것도 들어온 거고 이것도 들어온 건데 이거 둘 다 다 들어온 건데 뭐 얼마나 더럽고 얼마나 뭐 덜 더럽고가 뭐가 중요해요. 보험사는 원래 보험금을 다 안 줍니다. 진짜로. 왜냐면 보험회사가 다 주면 선량한 피해자가 나타나. 진짜 줘야 될 사람한테 주는 거고, 진짜 이거를 악용하는 사람들도 많다니까 여러분들. 그걸 만약에 뭐 간병이 있었다고 다 주고 입원했다고 다 주고 조사 안 하고 다 주면 보험회사가 여러분 어떻게 운영을 합니까? 선량한 가입자들 피해 볼 텐데. 응? 자, 아무튼 공정한 방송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객관적 사실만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했고, 흥국화재 암주요 치료비는 보장 범위가 넓죠. 호르몬 치료도 보장하니까. 두 번째 체크포인트, 정액형에 대해서 경계성 종양이나 제자리암도 보장하니까 좋죠. 세 번째 체크포인트, 암 주요 치료비에 대한 비급여 치료를 모든 암 치료를 보장하는 가장 넓은 범위니까 끌려갔죠. 끌려갔어요. 자, 네 번째. 자, 300만 원부터 1억 5천만 원까지 보장금에 크게 보장해주면서 최저보험료가 10,000원이니까 끌려갔죠. 자, 다섯 번째. 자, 2대 치료 보장 비급여 다 해준대. 다 해준대. 수술, 혈전용해, 중환자실 이렇게 제한되는 게 아니라 다 해준대. 다 해주고 100만 원부터 5천만 원까지 최대 10년간 5억 원을 크게 보장해주니까 끌려갔죠. 끌려갔습니다. 예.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무료 상담, 지금 제안서 받아보시고 지금 거의 추가 비용 안 들어가게 하세요. 기존의 보험에서 10,000원, 뭐 2만 원 줄이면 되잖아. 진단비 줄이면 1,000만 원만 줄이면 할 수 있는 보험료입니다. 자, 전화번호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 다 상담 받아보시고, 자, 저희가 전국화 정닥터닷컴 여러분 그 사이트 들어가 보셨죠? 여러분들 소통방 대구 거주하시는 가입자분들, 경북 거주하시는 설계사님들 많이 많이 들어오시면은 저희랑 함께 보험에 대해서 의논하고 정보 공유하고 또 같이 또 여러분들 으쌰으쌰하고 좋은 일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하고 정닥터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저녁에는 7시가 될지 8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가 이 지금 2대 주요 치료비나 암주요 치료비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하고 좀 연구를 하고 방송을 다시 한번 좀 라이브로 여러분들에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약관도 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근데 그거 지금 설명드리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거는 약관은 지금 설명을 드릴 수가 있지 않은 뭐 그런 상황 이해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남은 시간도 행복하십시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흥국화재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흥국화재 돈 잘 줘라! 뭐 나쁜 말 해도 여러분 세상이 바뀌지 않아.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뭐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면, 하나님 아버지, 흥국화재가 보험금 청구하면 보험금 좀 그냥 다른 회사에 그냥 좀 더 다른 회사보다 더 좋게, 다른 회사보다 그냥 더 큰 소리치기, 야 우리 돈 잘 주는 회사거든? 이렇게 여러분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와 그리고 그런 이끌어 주시면 저희가 믿고 많이 준비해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자.